존경하는 26만 구민 여러분, 서성국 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오은택 구청장님을 비롯한 관계 공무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국민의힘 박경숙 의원입니다. 발언을 시작하기에 앞서 금융자사고 용호동 최우선 협상 대상 부지 확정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박수현 국회의원님과 오은택 남구청장님, 관계부서장님과 팀원들의 노고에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언론 보도를 통해 박수현 국회의원님께서는 금융자사고 유치가 성공적으로 마무리될 수 있도록 국회와 지역 차원에서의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고 밝히셨습니다. 함께 힘을 모아 글로벌 금융인재를 키우는 아시아 최고의 국제금융고로 키워나가길 기원합니다. 다음으로 2024년 질병관리청에서 발표한 통계 자료를 잠깐 읽어드리겠습니다. 2022년 100병상 이상 일반병원에서 퇴원한 만 65세 이상 노인 손상 환자는 42만 8천 명으로 전체 연령 중 41.3%를 차지한다. 노인 손상의 주요 기전은 추락 낙상이 인구 10만 명당 3,095명으로 2인 운수사고보다 4.2배가 높으며 발생 장소로는 주거지가 인구 10만 명당 1,262명으로 가장 많았고 길 간선도로는 298명이다. 정리하자면 국내 손상 환자 가운데 만 65세 이상 노인 인구가 가장 많고 원인으로는 추락, 낙상이 압도적으로 많으며 발생 장소는 길과 간선도로가 2위라는 겁니다. 이렇게 낙상사고를 당한 노인분들은 거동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못하는 탓에 젊은이들과 달리 급격한 근육량 감소로 이어져 다시는 거동하지 못하거나 극단적으로는 사망으로 연결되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이 자료를 통해 본 의원은 우리 일상생활에서 보도관리의 중요성을 강조하고자 합니다. 남구 곳곳에 방치된 보도블록, 깨진 경계석, 그리고 얕은 홈들조차도 노인분들에게는 단순한 불편이 아니라 인명과 직결된 위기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한편 우리 구의 보도 정비 현황을 살펴보겠습니다. 지난 1년간 우리 구에서 실시한 보도 정비공사 내역들을 살펴본 결과 관내 구석구석 계획과 예산을 세워 순차적인 보도 정비가 이루어진 것 같아 관내 공무원 여러분들의 노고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다만 본 의원이 판단하기에는 1년에 한 차례 정도의 전수조사를 통해 대상지를 선정하고 순차적으로 보수하는 형태를 취하다 보니 지속 산발적으로 발생하는 관내 보도 정비 수요를 공급이 따라가지 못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일례로 본 의원이 1년 전 유사한 내용으로 5분 자유발언을 통해 보도 정비를 요구하였으나 일부 지역은 지금까지도 정비가 이루어지지 않은 상황입니다.
또한 본 의원이 요묘치 길을 오가며 직접 찍은 사진입니다. 보시다시피 남구 관내 수요는 계속 늘어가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럼에도 지난 1년간 문현권역 정비 현황을 보면 문현동 774-1번지 1원 및 전포대로 91번 길 1원, 보도정비공사 2건 이외에는 그 내역을 확인할 수 없어 주민들 사이에서는 문현권역 소외의 목소리도 이어지는 상황입니다. 거리의 보도는 단순한 인도가 아닙니다. 발언의 서두에 안전에 관한 부분을 강조하였지만 잘 정리된 길거리와 인도는 그 지역의 품격이 드러나는 도시의 얼굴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남구의 안전과 품격은 언제나 보도에서 시작되는 것임을 유념해 주시고 선제적이고 적극적인 행정을 다시 한번 부탁드리면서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